10월 14일 화요일 프로토 승부식 121회차 아시안컵 예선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저희 소통방에서는 스포츠 정보 조합픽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아도 구독, 좋아요만 누르시고 분석 받아보시면 됩니다. 조합 및 공유픽 스포츠 정보를 원하시면 소통방 들어오셔서 함께 응원도 하고 좋은 성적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하산은 전환 상황에서 스피드를 살려 측면을 파고들 수 있으나 강한 압박을 받으면 첫 터치와 방향 전환이 흔들리는 단점이 있다. 모하메드는 중원에서 볼순환을 맡지만 접촉 강도가 높아지면 패스각이 막히고 전개 템포가 느려진다. 아이샴은 세트피스에서 타점 싸움에 가담하지만 활동량 유지가 어려워 후반으로 갈수록 가담 빈도가 줄어든다. 팀 전체는 4-5-1로 블록을 낮추지만 세컨드볼 회수율이 낮아 금세 박스 앞이 장시간 압박을 받는 형태로 고착된다. 그래서 라인이 내려앉은 상태에서 측면 크로스와 박스 재투입에 반복 노출되며 실점 후 대응 속도가 더딘 흐름이 이어진다. 3EF는 폭발적인 직선 가속으로 터치라인을 벌리고 cutback 지점에 도달하는 속도가 빨라 수비 라인의 균형을 흔든다. 마바초에프는 중원에서 전진 패스와 롱 전개를 섞어 하프스페이스 진입각을 열어주며 2차 가담 타이밍을 정확히 맞춘다. 주라보에프는 포스트 플레이와 제공권 경합에서 우위를 만들고 두 번째 접촉에서 슈팅 전환이 빠르다. 라인을 높게 유지한 전방 압박과 롱볼 세컨드볼 장악 루트로 핵심 변수는 피지컬 우위, 세컨드볼 장악, 세트피스 압박의 3박자다. 타지키스탄은 초반부터 측면 압박으로 몰디브의 탈출 루트를 끊고 전방 재가담으로 두 번째 공을 선점하는 장면을 반복할 것이다. 그래서 박스 점유 시간이 길어지면 크로스 뒤 재투입, 세컨드 슈팅, 리바운드 상황이 연쇄적으로 발생한다. 몰디브는 블록을 낮춰 버티더라도 왕복 압박이 길어질수록 수비 간격이 벌어지고 cutback 지점에서의 마킹 전환이 늦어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몰디브가 역습 한두 번으로 분위기를 바꿀 여지는 있으나 전개 인원수가 부족해 연속 압박을 벗기 어렵다. 결국 타지키스탄의 전방 압박 지속력과 공중 경합 우위가 시간의 흐름과 함께 누적 효과를 만든다. 대만은 4-2-3-1 전형으로 포백 라인을 좁게 유지하며 수비 안정성을 우선시하는 구조를 취한다. 강태원은 중원에서 전방 시야를 넓히며 창의적인 패스를 뿌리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그는 상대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도 짧은 터치로 탈압박을 시도하지만 주변 지원이 늦을 때 패스 루트가 막히는 경우가 많다. 야오싱은 측면에서 빠른 발을 활용해 돌파를 감행하지만 크로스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세밀함이 떨어진다. 에스타마는 제공권과 버티는 힘으로 전방에서 버텨주는 타깃 역할을 맡고 있으며 후방 빌드업이 끊겨도 세컨드 볼을 유도해내는 강점이 있다. 다만 전체적인 라인 간격이 넓어지는 구간에서 수비 전환이 느려지고 박스 근처에서의 커버가 늦는 문제점이 여전히 존재한다. 최근 홈에서는 초반 집중력으로 버티며 실점을 최소화하지만 체력 저하 구간에 들어서면 수비 블록의 간격이 벌어져 실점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 흐름이다.
태국은 4-3-3 전형으로 점유율 기반의 전방 빌드업을 전개하며 템포 조절 능력과 공간 활용 능력이 모두 뛰어난 팀이다. 차이댓은 빠른 스프린트와 날카로운 문전 침투로 상대 수비 라인을 찢는 자원이며 전방에서 압박 전환까지 수행하는 멀티형 공격수다. 사라쳇은 세트피스 상황에서 in front 프리킥으로 직접 득점을 노릴 수 있는 특급 킥 능력을 지녔고 세컨드 볼 상황에서도 마무리 감각이 탁월하다. 아르비라이는 하프스페이스에서 볼을 배급하며 템포를 조율하는 중심축으로 좌우로의 전환 속도가 빠르다. 특히 1차전에서 보여준 공격 템포와 조직적인 압박은 완벽에 가까웠고 경기 내내 점유율을 70% 가까이 유지하며 대만을 몰아붙였다. 이번 원정에서도 전방 압박과 중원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설계할 가능성이 높으며 상대의 느린 전환 타이밍을 끊어내며 실점을 최소화할 것이다. 태국의 강점은 단순히 전력 차이에 그치지 않고 하프라인을 넘어서는 순간 전방 3인의 연속적인 포지션 체인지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린다는 점이다. 1차전 완승의 여세를 이어가는 태국은 다시 한번 조직적인 전개와 빠른 템포로 상대를 압박할 것이다. 대만은 홈 관중의 응원을 등에 업고 맞서겠지만 전술적 완성도와 체력에서 오는 차이를 극복하기 어렵다. 후반으로 갈수록 태국의 패스 템포와 공간 활용 능력이 경기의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것이며 결국 이 경기는 태국이 다시 한번 공격 전개와 점유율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승리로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다. 미얀마는 홈에서 4-1-4-1 전형으로 라인을 구성한다. 수비 블록을 촘촘히 세워 전방 압박보다는 하프라인 아래에서 압축된 형태로 대응한다. 민즈웨 칸트는 중원에서 패스 차단과 1차 전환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패스 타이밍이 지연된다. 소의 아웅, 운나는 측면에서 속도를 활용해 역습의 시발점이 되지만 커버 복귀가 늦어 수비 시 하프스페이스 간격이 벌어진다. 아웅 와이리는 라인 컨트롤에 관여하나 박스 안경앞에서 공중볼 타점이 낮아 두 번째 볼 대응이 흔들린다. 그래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블록 재정렬이 느려지며 롱 클리어 이후 세컨드볼 수습이 되지 않는다. 결국 홈에서도 안정적인 전진 플레이를 유지하기 어렵고 경기 전체의 템포가 상대에게 넘어가는 경우가 잦다. 시리아는 4-3-3 전형을 기반으로 빠른 전개와 높은 피니시 효율을 자랑한다. 알소마는 post up에서 볼을 지키며 제공권 장악과 마무리 감각이 모두 탁월하다. 크리비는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라스트 패스를 연결하고 박스 앞 공간에서 세컨드볼 슈팅 타이밍을 조율한다. 알 마와스는 안쪽으로 파고드는 invert move를 통해 near far post를 번갈아 공략하며 상대 수비의 시선을 계속 교란한다. 시리아는 압박 회피 후 빠르게 좌우 전환을 시도하며 cutback과 하이 크로스를 적절히 섞어 공격 루트를 다양화한다. 세트피스에서는 제공권 우위를 앞세워 꾸준히 찬스를 창출하고 있으며 두 번째 볼에서도 높은 집중력을 유지한다. 1차전에서 5대1 대승을 거둔 흐름이 이번 경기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1차전 대승의 여세가 이어지며 시리아는 자신감과 완성도를 모두 끌어올렸다. 미얀마는 수비 간격 관리와 세컨드볼 수습 모두 불안하다.
그래서 이번 경기 역시 시리아의 전개 속도와 마무리에서 격차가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경기 흐름은 초반부터 시리아의 템포에 맞춰 흘러갈 전망이다. 필리핀 포메이션은 4-3-3이며 1차전 4대1 대승 이후 자신감을 완전히 되찾았다. 크리스텐슨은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전환 패스 각도를 일찍 세워 공격 템포를 끌어올린다. 바카이는 왕복 가담이 활발하고 측면 전개 시 언더랩과 오버랩 타이밍을 정확히 구사한다. 홀트만은 박스 안으로 침투 후 cutback 패턴을 반복하며 상대 수비 간격을 계속 벌려낸다. 오비나와 루이스는 하프 스페이스 진입과 리턴 패스를 통해 박스 전방에서 세컨 볼을 연결하고 크로스 이후 2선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적극적으로 가담한다. 이 때문에 전후반 모두 페이스를 주도하며 템포를 잃지 않는 경기 운영이 가능하다. 세트피스에서도 루이스의 킥 정확도가 안정적이라 근거리 스크린 루틴 완성도가 높다. 동티모르 포메이션은 4-3-3이지만 역삼각형 중원 배치가 전방으로 과도하게 쏠리며 라인 간격이 벌어진다. 무진유는 invert 돌파와 cutback 시도로 활로를 찾지만 주변 지원각이 맞물리지 않아 고립되는 구간이 생긴다. 황페드로는 전환 1패스 시 속도는 빠르지만 정확도가 흔들려 공격 리듬이 자주 끊긴다. 오소리오는 세컨 볼 대처는 나쁘지 않으나 수비 전환 시 간격 유지는 불안정하다. 그래서 압박 회피 이후 수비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하프 스페이스가 자주 비며 측면 풀백의 커버 타이밍이 밀리면 상대의 로우 크로스의 대응이 늦는다. 특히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는 중거리 슈팅을 허용하는 장면이 반복된다. 필리핀은 1차전 완승으로 생긴 자신감을 바탕으로 공격 템포를 더 끌어올린다. 동티모르는 수비 블록의 간격 조정이 느려 연속 공격 대응에 취약하다. 전환 효율과 리듬감 모두에서 앞서는 필리핀이 홈에서 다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조합픽 및 경기 정보를 365일 무료로 운영 중입니다. 댓글 확인하시고 소통방은 텔레그램으로 운영됩니다. 구독, 좋아요, 추천하기 누르시면 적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누르시고 보다 빠르게 분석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적중 기원하고 가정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